안녕하세요 여러분, bingbing입니다. 오늘은 짜잔! 자라 하울이에요. 팔월 십육일이 제 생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휴가 겸 제 생일 겸 해가지고 엄마랑 아빠랑 동생이 서울에 올라와서 자라 매장에 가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산 건 아니지만 간단하게 옷 몇 가지를 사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요. 옷을 이번에 네 개를 샀는데 거의 이십만 원 가까이 나온 것 같아요. 먼저 요 바지, 엄청난 와이드 핏의 긴 기장의 바지를 하나 샀어요. 이거는 어, 남동생이 골라줬었던 것 같아요. 옷 재질은 보니까 구십 퍼센트 비스코스, 십 퍼센트 폴리에스터. 비침이 거의 없긴 한데 살짝 비쳐 보이는 약간 면 재질이에요. 보면은 박음질이 살짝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거든요. 아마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컬러였으면 좀, 어, 너무 밋밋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박음질이 브라운 컬러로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포인트도 되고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통이 엄청 넓어가지고 편하기도 편하고 그냥 입고 가만히 있으면 살짝 치마 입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얇고 가볍고 편해가지고 지금부터 가을까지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인 것 같아요. 저는 골반이 커가지고 X 스몰은 골반에서 끼고 이거는 골반은 맞는데 허리가 좀 남긴 하거든요. 저는 S 사이즈를 샀어요. 그리고 엄청 시원해 보이는 원피스를 하나 샀어요. 무릎 아래 거의 종아리까지 내려오는 롱 기장의 원피스입니다. 요거는 이렇게 얇은 어깨끈이 양쪽에 달려있고 뒤에가 이렇게 푹 파져 있어요.
그래서 어디 휴양지 같은 데 갈 때는 요것만 딱 착용해도 예쁠 것 같은데 저는 좀 안에 반팔, 흰색 반팔이나 그런 거 입고 입어야겠더라고요. 근데 엄청 시원해요. 이거는 재질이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거든요. 좀 미끌미끌해서 그런지 옷 반팔 티셔츠나 그 위에 입었을 때 좀 잘 흘러내리더라고요. 잘 흘러내려가지고 계속 이렇게 신경을 써서 입어줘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지만 되게 시원하고 좋았어요. 사이즈는 아마 S small 사이즈를 샀을 거예요. 그리고 짜잔! 이런 멜빵 바지는 진짜 초등학교 때 말고는 진짜 오랜만에 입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아빠랑 동생이 추천을 해줬던 것 같아요. 이런 짙은 베이지 컬러고 백 퍼센트 면이에요. 두께감이 좀 있고 살짝 무게감이 느껴지거든요. 가을, 겨울에 좀 잘 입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통도 넉넉한 편이고 바지 이렇게 롤업해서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. 약간 통이 넉넉하다 보니까 편하고 편해 보이고 그런 건 있는데 살짝 농부의 딸 스타일? <laughs> 농부의 딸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저는 스몰 사이즈를 샀습니다. 마지막은 짠! 이런 반팔 니트를 하나 장만했습니다. 이거는 엄마가 골라줬어요. 몸에 엄청 딱 달라붙는 느낌은 아닌데 이렇게 쫀쫀한 질감이에요. 이렇게 약간 골지 같은 느낌의 디자인이고 몸 아랫부분이랑 팔 부분에 이렇게 약간 셔링이 잡힌 듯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니트 반팔입니다. 이거는 재질이 육십오 퍼센트 비스코스랑 삼십오 퍼센트 나일론이에요. 근데 제가 다른 부분에 비해서 여기 팔뚝 부분에 살이 좀 <laughs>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입었을 때 팔뚝은 좀 이렇게 달라붙는 느낌이고 나머지는 좀 여유가 있더라고요. 자, <laughs> 이렇게 하면 이번에 저의 생일 겸 쇼핑한 자라 옷 하울 끝입니다. 사실 저는 자라 매장을 그렇게 막 애용하는 편은 아니거든요. 막상 가면은 눈에 예쁜 옷들은 좀 있는 것 같은데 선뜻 구매하기가 망설여지는 옷들이 많아가지고 자라 매장을 가끔 들르긴 해도 구매하는 데까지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. 근데 보면은 다른 사람들 보면은 자라 매장에서 되게 예쁜 거를 잘 구매하시는 거예요. 그런 거 보면 좀 신기하더라고요. 음, 내 눈에 저런 게 없었는데 저런 걸 어떻게 캐치를 하고 고르는 거지 싶더라고요. 또 이제 여름이 지나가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가을 옷 사러 가야 되잖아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도록 해요. 오늘도 예쁘고 멋진 하루 되세요. 안녕!